오늘도 믿음으로 새벽을 깨우신 여러분 모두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이 예배하는 자리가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지성소가 될 줄로 믿습니다. 함께 나눌 말씀은 누가복음 십구 장 일 절부터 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거룩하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여리고로 들어가 지나가시더라. 삭개오라 이름하는 자가 있으니 세리장이요 또한 부자라. 그가 예수께서 어떠한 사람인가 하여 보고자 하되 키가 작고 사람이 많아 할 수 없어 앞으로 달려가서 보기 위하여 돌 무화과 나무에 올라가니 이는 예수께서 그리로 지나가시게 됨이로라. 예수께서 그곳에 이르사 쳐다보시고 이르시되 삭개오야 속히 내려오라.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여야 하겠다 하시니 급히 내려와 즐거워하며 영접하거늘. 아멘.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조심해야 할 것은 이 세상이 주는 것을 더 많이 가지고 있을수록 올바른 방향으로 가고 있다고 착각하는 것입니다. 세상적인 성공, 잔고가 많이 쌓인 은행 계좌, 직장에서의 승진 같은 것이죠. 여러분, 내 삶에 예수 그리스도가 없음에도 나는 잘 살고 있고 내 인생 괜찮은 인생이라고 생각하는 것은 마귀가 주는 생각입니다. 하나님의 부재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부재 속에서 얻는 성공은 오히려 우리를 파멸로 이끌 수 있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에 예수님이 있다면 거기에 아무것도 더해지지 않아도 그 자체로 모든 것을 가진 인생이고, 반대로 모든 것을 가졌어도 그 인생에 예수님이 없다면 아무것도 아닌 인생이라는 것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삭개오, 세상적인 성공과 돈과 명예를 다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인생이 공허한 거예요. 진정으로 행복하지 않은 거죠. 왜냐하면 예수님이 그 인생에 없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없는 인생은 결국에 공허한 인생이 될 수밖에 없어요. 무엇인가 채워지지 않는 것이 있다는 것이죠. 그런 삭개오에게 예수님을 만날 기회가 찾아옵니다. 일 절 말씀을 보시죠. 예수께서 여리고로 들어가 지나가시더라. 예수님이 삭개오가 사시는 동네에 오신 거예요. 그동안 소문으로만 들었던 예수, 말로만 들었던 예수, 그 예수님이 우리 동네를 지나가신다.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시고 수많은 병자들을 고치시며 귀신들을 쫓아낸다는 그분, 절망 속에 빠져있는 많은 사람들의 인생을 새롭게 변화시켰다는 그분을 삭개오는 만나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있었어요. 삼 절을 보시죠. 그가 예수께서 어떠한 사람인가 하여 보고자 하되 키가 작고 사람이 많아 할 수 없어. 키가 작고 사람이 많아. 이것이 문제였습니다. 예수님 주위에 사람들이 너무나 많았던 것이죠. 그러나 삭개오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오늘 예수님을 반드시 만나야겠다는 갈급함, 오늘 반드시 예수님을 봐야겠다는 영적인 갈증이 그에게 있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리스도인에게는 하나님을 향한, 예수님을 향한 영적인 갈증이 있어야 됩니다. 정말 간절히 하나님을 찾고 찾는 갈급함이 있어야 돼요. 왜냐하면 인생의 모든 소망이 예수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인생 모든 문제의 해답이 예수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 정말 만나고 싶어요. 예수님이 저 만나주시지 않으면 제가 살 수 없습니다. 제가 예수님을 머리로만 아는 것이 아니라 인격적으로 경험하고 싶습니다. 바라기는 여러분 모두에게 육체적인 갈증만이 아니라 강력한 영적인 갈급함, 강력한 영적인 갈증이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삭개오가 어떻게 행동했을까요? 사 절 말씀을 보시죠. 앞으로 달려가서 보기 위하여 돌 무화과 나무에 올라가니 이는 예수께서 그리로 지나가시게 됨이니라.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삭개오는 세리장이고 여리고에서 상당한 유력 인사였습니다. 오늘날로 말하면 여러 명의 회계사를 거느린 회계법인의 대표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런 여리고라는 대도시의 최고 브이아이피가 자신의 모든 체면을 내려놓고 나무 위로 올라간 것입니다. 그런데 바로 이 선택이 삭개오 인생의 터닝 포인트가 됩니다. 여러분 꼭 기억하세요. 인생에는 영적으로 중요한 순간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이 나를 인식하시는 순간입니다. 물론 하나님은 모든 사람의 깊은 곳까지 다 아시죠. 그런데 그 하나님께서 감동하시는 순간은 조금 다른 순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기억 속에 각인되는 순간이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다윗, 다윗에게 있어서 그 순간은 골리앗을 쓰러뜨리던 순간이었습니다. 하나님의 기억에 다윗이라는 사람이 각인되는 순간이었어요.
삭개오에게 있어서 그 순간은 자신의 모든 체면을 내려놓고 돌무화과 나무 위로 올라간 순간이었습니다. 그 행동이 예수님의 마음속에 각인되었던 거예요. 사 절을 보면 아주 중요한 두 개의 동사가 나옵니다. 달려가서 올라가니. 다시 한번이요. 달려가서 올라가니. 여러분, 하나님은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 달려가고 올라가는 사람들을 기억하시고 마음에 깊이 새기시는 분이십니다. 바라기는 여러분의 인생이 하나님을 향해 전력으로 달려가고 올라가는 인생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예, 여러분의 이름 석자가 하나님의 기억 속에 각인되어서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특별한 은혜를 경험하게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어서 중요한 장면이 나오죠. 삭개오가 올라간 나무 아래에서 예수님이 그의 이름을 부르십니다. 삭개오야, 삭개오야. 이름을 가르쳐 주지도 않았는데 예수님은 삭개오의 이름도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그 순간 삭개오가 전율하지 않았을까요? 예수님이 자신의 이름을 부르며 내려오라고 말하는 그 순간 삭개오는 자신의 인생을 예수님께 걸겠다고 결단했던 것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이 영적인 갈급함과 영적인 갈증을 가지고 예배의 자리, 기도의 자리로 달려가고 올라가면 여러분이 예수님을 부르기 전에 예수님이 먼저 여러분의 이름을 불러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이 뭐라고 말하지 않아도 여러분의 고통과 외로움을 아시고 여러분의 처한 상황과 문제들을 이해하시고 여러분의 아픔을 아시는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 속으로 찾아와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이 시간 마음에 꼭 새기시죠. 하나님만 제대로 만나면 우리 인생 바뀔 수 있습니다. 하나님만 만나면 우울함과 외로움과 공허함은 떠나가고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과 평안으로 채워질 수 있습니다. 하나님만 제대로 만나면 이전과는 완전히 다른 인생을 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제가 참 좋아하는 말이 있어요. 손맛을 알면 살맛이 납니다. 하나님 만나면 살맛 난다는 거예요. 우리의 삶에 찾아오셔서 일하시는 하나님의 손맛을 경험하면 살맛 난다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여러분의 인생이 하나님을 만나고 여러분의 삶에 일하시는 하나님의 손맛을 경험함으로 살맛 나는 인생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의 부르심에 삭개오가 어떻게 반응했을까요? 급히 내려와 즐거워하며 영접하거늘. 아멘. 여러분, 삭개오는 고민하지 않았어요. 예수님의 말을 듣자마자 급히 내려와서 예수님을 영접합니다. 예수님은 속히 내려오라고 하고 삭개오는 급히 내려왔어요. 지금 둘 다 급한 거예요. 이처럼 신앙적인 결단은 빠르면 빠를수록 좋은 것입니다. 내일이 아니라 일 년 뒤가 아니라 십 년 뒤가 아니라 오늘 지금 여기서 은혜 받아야 된다는 거예요. 바로 지금 예수님 앞에서 신앙으로 결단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급하신데 나는 느긋느긋하게 주님을 뒤로 밀어두고 살아가면 안 된다는 거예요. 주님이 급하게 부르시고 말씀하실 때 그 말씀에 즉각적으로 반응하고 결단하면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말씀삶 공동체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향한 영적 갈증을 회복합시다. 갈급함과 갈증을 가지고 예수님 앞으로 달려가고 올라가는 인생을 사십시다. 그러면 여러분의 이름이 주님의 기억 속에 각인될 것이고 여러분만을 향한 특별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주님께서 먼저 여러분의 이름을 불러주시고 여러분의 삶 속에 함께 유하시며 권능의 손으로 여러분과 함께 해 주실 것입니다. 오늘 말씀 마음에 잘 새기셔서 여러분의 인생이 하나님의 기억 속에 각인되는 순간을 많이 만들어가는 복된 인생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의 삶이 주님을 향한 영적인 갈급함과 갈증을 가지고 주님을 향해서 달려가고 올라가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그러므로 우리의 삶에 부어주시는 특별한 은혜를 경험하게 하시고 우리의 삶 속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손을 경험하게 하옵소서. 남은 신앙의 여정에서 하나님의 기억에 각인되는 순간을 많이 만들어가는 말씀삶 공동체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